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힘으로 아니 되고 능으로 아니 되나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다고 하셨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 자유를 주셨습니다. 광복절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을 통하여 사 대 기둥 위에 대한민국을 세우셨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이 네 기둥 위에 대한민국이 건강하게 자라는 가운데 칠십 년 역사 가운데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흉병에 들렸습니다. 어떤 병에 걸렸냐? 암병에 걸렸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암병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전광훈 목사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의 주사파를 척결하자! 주사파를 척결하라! 주사파를 척결하라! 여러분, 척결이 무엇입니까? 살을 긁어내고 뼈를 깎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척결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체에 암병이 돋았을 때 우리는 척결해야 하듯이 대한민국이 건강하게 나아갈 때에 여러분, 우리는 주사파라고 하는 암병이 들어와서 우리 국민들을 지금 처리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막아놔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됩니다. 일천만 우리 모든 국민들이 하나 되어 기도하시고 우리 애국 사랑하는 성도들 일천이백만이 기도하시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주사파는 척결되어지고 이제 예수 한국 자유복음 통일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날, 그날이 삼 년 안에 되어지는데 저 휴전선이 무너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유광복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밤 이렇게 아름다운 날씨 하늘의 구름 기둥으로 딱 들어차게 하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역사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이 주사파를 수술하려고 이제 칼을 들여댔는데, 우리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를 도와줘야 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반드시 됩니다. 이제는 추악하고 악한 암쪽, 여러분 악성 종양과 같은 주사파를 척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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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 다시 한번 이 시간 태극기를 휘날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듯이 주사파가 척결되어지고 예수한국 자유복음 통일되어지는 그날 팔천만이 하나 되어 태극기를 휘날리는 그날이 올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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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광복절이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승리를 자축하는 마음으로 대한민국 만세를 세 번 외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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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